자, 우리 팬오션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시온쌤이고요. 자, 오늘도 속 시원하게 팬오션 주가 전망 살펴볼 텐데 그 전에 한 줄 평부터 듣고 가셔야 되겠죠? 중동의 긴장 속에 BDI 지수가 급등했다라는 내용인데, 자, 과연 무슨 내용일지 오늘 차트 이슈 수급 싹 다 설명드릴 텐데 가장 중요한 게 세력이 얼마만큼 또 매집되어 있는지, 자, 이 부분이고 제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다면 세력의 매집 비율과 현황, 금액 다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자, 오늘 이슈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자, 이슈부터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드디어 이제 중동에서 바로 이제 이란하고 이스라엘이죠. 전쟁이 일어날 수 있다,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면서 어제 나스닥 증시, S&P, 다우지수 모두 급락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공포지수 VIX라는 공포지수도 급등했었는데, 자, 이러한 내용들 때문이죠. 자, 이 중동에 대해서 확전 우려가 있기 때문에 자국민들은 대피하세요라는 이런 내용이 나오면은 실제 거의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도 보시면은 뭐 그랬다시피 전쟁이 실제로 일어나요. 자, 그런 것들처럼 중동의 확전 우려에 48시간 내에 이제 본토에 공격 가능성이 좀 나와주면서 이스라엘이 진짜 공격에 대해서 좀 받을 수가 있고, 미국에서 그래서 중동 지역에 구축함을 이척을 급파했다, 이런 속보도 나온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환율 올라가고 국채금리 상승하고, 그 다음에 금, 은, 안전자산 올라가고 국제유가 올라가고요. 원자재 가격도 한 달 새에 이렇게 대체적으로 다 올라갔었는데, 자, 안 그래도 인플레이션 잡기 힘든데 원자재 가격이 또 올라간다? 상당히 안 좋은데 팬오션 입장에서는 상당히 좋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 원자재 가격, 구리나 특히 철강석, 이 BDI는 철강석에 조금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 BDI 지수가 올라간다. 해상 운임이 증가한다. 자, 말 그대로 해운주는 배를 만드는 게 아니라 만들어진 배로 운항을 하는 거죠. 왔다 갔다 운항을 하고 뭘 실는다? 자, 배에다가 철강석이나 원자재를 실는 거죠. 그러면은 이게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고 하면은 당연히 이게 뭐 보관료나 수수료에 대해서 좀 커지겠죠. 이동하는 거에 있어서도 전쟁이 일어난다. 그러면은 이란 같은 경우에 여기 이제 이란이라고 치면은 양옆에 홍해와 호르무즈 해협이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항로가 이렇게 거쳐서 가는데, 자, 이러한 것들이 봉쇄를 해버렸죠. 1월달에 봉쇄를 해버렸기 때문에, 자, 이러한 이제 이슈가 또 나와주면은 또 한 번 봉쇄 이슈로 원자재 가격 아무래도 이렇게 우회해서 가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운임 지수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딱 봤더니 BDI 지수도 실제로 6% 급등이 나와줬다는 겁니다. 자, 이 BDI 지수 설명 한번 드리면은 쉽게 말씀드리면은 철강석, 석탄, 시멘트, 곡물, 원자재를 싣고 운항을 하는 그런 이제 운임지수인데, 배들이 얼마나 많이 싣고 자주 돌아다니는지, 원자재 수요가 높은지 낮은지 파악하는데, 이게 올라가면은 원자재에 대한 수요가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팬오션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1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보여지는데, 3월 달에 주가가 조정이 받았던 이유, 가장 큰 이유는 BDI가 큰 조정을 받았어요. BDI 지수가 3월 달에 고점 대비했을 때 33%나 빠졌습니다. 근데 이제는 추가적인 BDI 하락은 없을 것으로 추정된다. 첫 번째는 중국의 이제 부양책, 두 번째는 이게 바로 방금 말씀드렸던 전쟁에 대한 긴장감 때문에 운임지수가 상승한다는 겁니다. 자, 실제 보시더라도 팬오션이 3월 달부터 주가가 급락이 나오죠. 이게 이제 BDI 지수가 급락을 했기 때문에 그 영향을 받았다고 보여지는데, 이제는 더 이상 안 빠지고 추세가 이렇게 전환되는 만큼 이제부터는 우리가 팬오션을 봐야 되는 시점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매수 타점을 반드시 잘 가져가야 되는데, 자, 이 매수 타점은 이렇게 세력의 매집비를 통해서 잡아야 된다는 것이고, 자, 이에 대한 내용을 좀 활용해서 어떻게 이제 보는 게 좋을지 지금부터 설명드릴 텐데, 자, 나는 조금 빠르게 실시간으로 매일매일 팬오션에 대한 정보와 세력의 평균 단가 근처 왔을 때, 그 근처 왔을 때 항상 매수 문자를 보내주셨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번호 010-9904-0779 제 개인 번호입니다. 추매라고 두 글자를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총 300건, 저 딴에는 요게 문자 사이트에 10,000원 정도 들어갑니다. 10,000원 정도 들어가는 만큼, 자, 요 정도는 제가 해드릴 수 있는데 선착순입니다. 300건 선착순이니까 빠르게 무료 문자 받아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영상 멈춰주시고 이 번호로 추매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세력의 매집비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지 먼저 말씀드리고, 바로 팬오션 이 어떻게 목표 주가 잡는지 영상 후반에 제대로 한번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지금부터는 세력 매집에 대해서 설명드릴 텐데, 여러분 결국 수익 나려고 주식한 거 아닙니까? 월스트리트 통계에 의하면 의외로 수익률 꼴찌가 경제, 경영, 회계학과, 오히려 1등이 심리, 철학, 인문학과래요. 이 말은 주식은 경제가 아니라 바로 심리 게임이라는 겁니다. 기업 분석을 잘하면 주식 잘할 것 같아 보여도 이렇게 실적이 매년 좋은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오히려 빠지는 경우 많이 보셨죠? 왜 재무상 성장을 하는데 주가는 왜 안 가지라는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결국에 실적과 재무도 세력들이 이용하는 하나의 이 레시피 중 하나일 뿐이라는 거죠. 우리는 이 좋은 레시피를 세력이 얼마나 요리를 잘해서 좋은 가격에 흥정을 하느냐, 수익 내고 싶다면 이 세력 매집비 즉 돈 들어온 창구를 파악해야 되는 겁니다. 최소한 세력이 얼마나 매집이 되어 있는지, 평균 단가는 어느 정도인지 이걸 아셔야 이 가격대 이탈 안 하면 나도 최소한 손해는 안 보겠다 가늠할 수 있어야 하겠죠? 그죠? 그래서 저희 채널은 메이저 증권사만 보는 게 아니라 이 89개 증권사 싹 다 털어서 이 순매수 수량과 현재 주가를 통해서 바로 파악하고 세력 평단가 추정 통계를 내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편하게 제가 계산한 세력 평단가만 사실상 보셔도 돼요. 그리고 매집비가 200%, 300%까지 높아지는 상황까지 오면은 세력 평단가 안 깨면 제가 제시한 이 목표가 달성합니다. 단적으로 예를 들어 볼게요. 최근에 급등한 이수페타시스 다들 아시죠? 제가 이수페타시스를 언제 꺼냈냐면 2월 7일 바로 이 시점이에요. 요즘 유튜버들 보면 이미 뜬 종목들만 골라서 촬영하고 자기가 마치 추천한 마냥 포장하는데 다 걸러야 한다고 봅니다. 뜨고 나서 얘기하면은 뭘 하자는 건지 저처럼 종목을 뜨기 전에 영상 찍어 놓아야 신뢰가 생기겠죠. 자, 이수페타시스 자막과 영상 화면을 보시더라도 목표가 1차 32,000원 영상 업로드하고 제가 매수 문자 다 드렸죠. 자, 이 반값 문자 제가 돈 내고 쓰는 실제 문자 사이트인데 이시원 바로 제 이름으로 문자 내용을 한번 보시면은 영상에서 이제 말씀드렸던 2월 7일 9시 30분 이수페타시스 3만원 아래 매수 손절가 세력의 평균 단가 공유해드렸죠. 27,000원 1차 목표가 아까 영상에 보셨던 32,000원, 그 다음에 2차와 3차까지도 제가 말씀드리고 돌파할 때마다 매집 현황 알려드리니 영상 계속 시청해주세요. 손절가 안 오면은 목표가 경험상 무조건 달성합니다 라고 256건 문자 발송을 해드렸다는 거죠. 바로 발신번호 제 번호 010-9904-0779로 보내드렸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바로 32,000원 돌파를 했다는 것이고 1차 목표가 달성하고 나서 제가 3월 달에 또 뜨기 전에 미리 이제 말씀드렸어요. 3월 12일 날 어제도 오늘도 이제 세력 매집 평단가 근처에서 지지 아직 더 상승 구간 이렇게 남았음이라고 했는데 실제 더 상승했었죠. 그리고 여기 목표 주가를 알려드렸었는데 2차 목표가 4만원, 3차 목표가 49,000원. 자, 이렇게 알려드렸었는데 바로 2차 목표가도 달성을 했다는 겁니다. 말씀드렸죠. 세력 평균 단가 안 깨면은 목표가 반드시 온다 라고 말씀드리고 정확하게 지켜줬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댓글 다시는 분들 바보라서 속고만 살았겠습니까? 바로 문자 받아서 수익 냈다는 거죠. 저는 이렇게 요즘에 주식 사기가 워낙 많아서 채널에 뜨기 전에 미리 이렇게 박제를 해버려요. 그리고 난 뒤에 수익 나면 구독자들이 댓글 남겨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임료 및 돈을 바라는 게 아닙니다. 돈은 유튜버가 광고 수입 책정해서 줘요. 여러분은 돈 하나도 안 들어가는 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봐주시면서 조회수 올려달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채널 활성화 되고요. 광고 수익 올라가겠죠. 그러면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리는 문자 비용 이거 아무것도 아니겠죠. 세력 매집 현황 다 계산해드리고 추매, 목표가 다 문자 보내드리면서 바로 수익 만들어 드리는데 우리 서로가 돈 들어갈 것도 없는 이 얼마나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까? 그리고 제가 세력 매집비 증권사 창구 계산하다 보면 이 매집 비율이 300%에서 400% 넘는 게 간혹 나오는데 이런 거 보면 저만 먹을 수 있나요? 금리 인상하면서 3년, 4년 동안 급락만 한 거 이제 상승 주기로 돌아선 게 많아요. 여기 있는 종목들 최소 2배, 10배 가고 있는 거 우리 채널에서 다 나온 종목들인데 요즘에 난리도 아니죠. 그래서 무료로 매일 아침 9시 30분에 300% 매집 비율이 넘어가는 거 하루에 딱 한 개만 드리는데 제가 문자 비용이 남아 도는 것도 아니고 250분 한정해서 먼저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한테 한해서 드리고 있고요. 나중에 또 영상으로 달성했다고 인증 주기적으로 하고 있는데 나도 그때 문자 한번 보내볼 걸 하면 이미 늦으니 지금 영상 일시 중지를 해주신 후에 010-9904-0779 이거 제 번호입니다. 한방이라고 바로 문자 남겨놓으세요. 제가 세력 매집비 계산한 거 이거 정말 대박입니다. 저희 채널 오늘의 원픽 2024년 1월부터 개설했는데 그때 이후로 두 달 만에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자, 1월 달에 보시면은 구독자가 870명이었는데 두 달 만에 7,000명, 바로 두 달 사이에 약 10배 가까이 늘어났어요. 이 말은 전문가는 말보다 숫자를 제대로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진짜 신뢰를 할 만하다는 겁니다. 자, 본론 들어가서 이러한 모양이 떴을 때 매수 타이밍으로 이제 보통 확률이 가장 높은데, 자, 보시면은 지금 모양이 팬오션 모양도 똑같습니다. 자, 고점 여기 있고 최저점 여기 있고 BDI 지수가 꺾이면서 주가가 빠졌는데 시계 방향 이렇게 내렸을 때 추세가 이렇게 형성되는데 이 초록색 추세를 전환했어요. 자, 고점과 최저점 사이에 자, 이렇게 먼저 부딪히는 삐져나오지 않게 이렇게 일자로 있게 되면은 바로 여기 이제 검정색 보이죠? 추세가 이번 주에 전환했고 고점 찍었다가 주가 다시 빠졌죠. 그리고 다시 여기 이 라인 4180원 돌파하면은 바로 주가가 상승 나올 수 있는데, 자, 기술적으로는 4480원까지 열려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반드시 메모라도 해두시고, 요거 돌파하고 거래량 들어오면은 여기까지는 충분히 열려 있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 더 중요한 것은 세력의 매집 비율이 중요하겠죠. 2월 7일부터인데 왜 2월 7일이냐면은 주식이라는 게 가장 중요한 게 거래입니다. 거래가 들어왔던 시점, 누군가는 매수가 많이 들어왔다는 거죠.
자, 따라서 이러한 부분을 봤을 때 여기서부터 우리 89개 증권사 싹 다 계산해서 이 매집 현황을 보니까 아직까지 매집이 많이 된 건 아니지만 98%, 이제는 거의 끝나가는 1차 매집이 끝나가는 위치다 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지금 이제 이 중동 이제 긴장감, 바로 전쟁에 대한 부분 때문에 주가가 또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분명히 이제 재료로 올 수가 있는데, 세력들이 과연 얼마만큼 흥정을 잘하느냐. 자, 이게 중요하겠지만 전체 창구에 135만 주, 특정 창구에 61만 주인데 여기서 별표 3개, 해당 기간의 평균 단가가 4,250원. 아직까지 지금 현재 주가 대비했을 때 손실 구간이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손실 확정된 게 아니라 여기서 거래가 들어오면은 반드시 상승할 수 있는데, 자, 반드시 4,250원 밑으로 매수한다면은 여러분들 승산이 있으니까 요거 기억을 해두시고, 전체 창구에는 요거 두 개 곱하면은 57억, 그 다음에 특정 창구 요거 두 개 곱하면은 26억, 26억에서 57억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 기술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4,480원, 여기가 기술적인 목표가인데 세력의 평균 단가는 4,250원이라고 방금 말씀드렸고, 최종적으로 세력들이 지금 상황에서 목표는 어느 정도 평균적으로 보냐면은 이게 4,250원에서 자기네들 평균 단가에서 아까 매집 비율이 98%였죠? 요게 이제 100%는 금방 다음 주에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여기서 100%다 그러면 200%면은 20%, 300%면 30%, 100%면은 보통 10% 올라갑니다. 10% 올라간다. 자기네들 평균 단가 10% 본다. 물론 10%만 보진 않겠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여기까지 계산하니까 올라갈 수 있다. 자, 이러한 전제로 말씀드리니까 반드시 목표 주가까지 기억을 해두시고요. 자, 목표 주가 제가 정확하게 맞출 건데 여러분들이 목표 주가 왔을 때 매도해야 되는지 아니면 더 갈 수 있을지는 여러분들 그때 가서 봐야 하는 겁니다. 그때 매집 비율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으니까 실시간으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영상 멈춰주신 후에 010-9904-0779로 두 글자 목표라고 두 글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만원꼴 300건은 선착순으로 무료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빠르게 목표라고 보내주셔야 될 겁니다. 자, 오늘 그래서 팬오션 정말 중동의 긴장감, 시장이 다음 주부터 안 좋을 텐데 그 가운데서 괜찮을 수 있는 게 팬오션일 가능성이 높아서 반드시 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니까 여러분들도 이 영상 구독과 좋아요, 영상에 큰 힘을 한번 주셔서 앞으로 팬오션 자주 한번 영상을 챙겨보시면 반드시 도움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우리 다음 주에 또 팬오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